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죠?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는데요. 하는 일이 좀 바쁘다 보니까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 못 드려요. 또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번 한 주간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미국 고용지표가 금요일날 잘 나왔죠. 그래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미국 고용지표 호조에 따라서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또 중국도 차이신 지표가 있죠. 차이신 지표도 괜찮게 잘 나올 것 같아서 이번 주 한 주는 주식시장이 괜찮을 것 같고요. 장중에 보시면 장중에 많이 흔들림이 보일 텐데요. 상승 추세를 탈 때는요, 시가에 좀 상승했다가 장중에 매물 소화를 하고 또 오후 들어서 상승하는 패턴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을 잘 장악하시고 대응하시면 계좌에 좋은 수익률을 줄 수 있고요. 또 주식을 하실 때요. 모든 분들은 주식을 어떤 선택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승하는 종목을 올라타는 게가 좋아요. 제가 오늘은 말씀드릴 거는요, 쪽박하고 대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지금 화면에 이렇게 띄워놓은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이 화면을 봤을 때 이 종목은요, 코오롱인더예요. 코오롱인더인데요. 지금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 여기에서 거래를 텄죠. 2월 8일 날 거래량을 텄는데요. 그 다음에는 박스권에 갇혀 있었어요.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지금 오늘 보시면 추세선 전환선에 양봉 캔들을 주면서 캔들을 꽈배기 모양으로 캔들을 묶어놓는 모습이 나타나고요. 구름대 위에 안착이 되는 모습이 나타나고요. 주가를 받쳐주는 후행이 그림자처럼 뒤에서 따라오면서 상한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또 여기서 보시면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 이평의 장기 60일선을 터치해주는 모습이 나타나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일 또 한 번 거래량을 준다면 이 종목은 상승 추세를 탈 수 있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현재 투자 일별을 보시면 개인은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 기관, 모든 투자자들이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일주일 전에 매수 단가를 보시면 61,000원대가 가격이 보통 가격이고요. 6개월 이전의 가격 차트라든가 1개월 차트를 보신다면 개인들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매도를 했지만 외국인하고 기관, 투신, 연기금은 지속적으로 매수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으셔야 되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디스플레이 핵심 부품인 윈도우 커버용 투명 폴리드 필름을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가전제품 경기 회복이 좋아지게 되고 주택 판매, 미국 같은 경우는 주택 판매가 좋아지고 있죠. 그렇다면 가전제품 판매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요. LED 관련주, 디스플레이 관련주를 관심 종목에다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선정해 봤고요. 종목을 선정하실 때요, 항상 우상향 20일 중심선을 지켜주는 종목들을 보시는 게 좋고요. 전환선 추세선에서 추세 전환을 하고 있는 종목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구독자 한 분이 메시지를 남겨놓으셨는데요. 대우부품을 좀 봐주세요 하고 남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우부품을 이거를 제가 차트를 꺼내 놓을 텐데요. 자, 대우부품을 보시면 이런 라인에서 이 종목을 관심에다 넣으셨는지는 모르시겠고 또 매수하고 보유하고 계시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수강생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매물벽이 이렇게 두텁게 있는 종목, 구름대가 너무 두텁게 있는 종목은 저희는 접근을 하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저희가 공략하는 종목들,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요, 구름대 위에 있는 종목을 공략을 해야지, 이렇게 대우부품처럼 구름대 밑에 두텁게 구름대가 눌리고 있는 이런 부분에서 이 종목을 관심에다 넣으셨다면 이거는 잘못된 매매고요. 이런 종목을 매수한다면 쪽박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갖고 계신다면 이 종목은 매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수강생들도 이런 실수는 하지 않겠지만 주식은요, 배워서 하세요. 배워야 산다는 말도 있잖아요. 주식을 배우지 않고 이런 종목을 갖고 있는다면 속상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 이런 시장에서 제가 이런 패턴을 갖고 매매를 하신다면 차라리 은행에다가 돈을 맡겨놓는 게 좋다는 거예요.
항상 주식을 하실 때는요, 어떠냐, 우상향하고 구름대 위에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모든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을 하셔야 돼요. 지금 대우부품을 보실 때 저 보세요. 관심이 있나요? 백지장이죠. 아무도 관심을, 연기금도 관심이 없고요. 투신도 관심이 없고 은행도 관심이 없고요. 여기서 보시면 개인이 조금씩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왜 들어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신 건지 아니면 보유하고 계신 건지 아니면 새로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종목은 접근 안 하시는 게가 좋아요. 이런 종목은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본인이 어떤 투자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전업 투자자이나 전문가이라면 이런 거는 트레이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로 가능하지만 일반인들은 이런 종목을 매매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량주이면서도 시장이 수급이 좋은 종목들, 투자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종목을 하시는 게 좋고요. 항상 우상향하는 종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수익을 내는 거지 가지 않고 움직이지도 않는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마음도 괴롭잖아요. 그래서 저 생각은 그래요. 상승하는 종목, 우상향하는 종목, 이 음봉보다는 양봉이 큰 종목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대박 나시고요. 저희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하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시간이 되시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한 주 동안 좋은 수익률 내시기 바랍니다.